여러분 역사상 최고의 축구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아이 그래도 축구는 마라도나지 펠레지. 근데 요즘 그 사람들에게는 저 메시가 펠레보다 위야 위. 오히려 그렇게 보는 사람들 많을걸. 제 시대에 본 축구 선수 중에 가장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은 지네딘 지단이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내가 맨날 지단 뭘 또 틀이야. 지단 축구 못 봤으면 말을 마세요. 아 박치기맨이라뇨. 슈퍼스타 지단 형한테 그러지 마세요. 진짜 상대방이 잘못한 거라고요. 그 양아치 그거 뭐야, 인터밀란이었나? 마테라치인가? 그놈이 나쁜 짓 하고 막 욕해가지고 열받게 해가지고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적당히 하시라고요 진짜로. 아니 파키케팔로사우루스라뇨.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무슨 박치기 공룡이에요? 지단이 스피드는 조금 느린 것 같지만 그 공 가지고 그 움직이는 그 유려한 그런 움직임은 가히 정말, 야 정말 그 브라질 슈퍼군단을 중원에서 박살내는 그 장면은 잊지를 못해요. 딱 지단이 딱 공을 잡잖아요. 못 빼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뭐 네드베드가 잘했다고요? 죄송한데요. 네드베드는 지단보다 한참 아래죠. 제가 제일 좋아하던 축구 선수 중에 한 명이 네드베드예요. 파벨 네드베드. 유벤투스의 레전드 아니에요. 두 개의 심장이 원조입니다. 박지성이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완성형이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원조 두 개의 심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필드를 막 뛰면서 양발로 다 찰 줄 알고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하지만 지단에 비할 바는 아니죠. 호날두 대 메시 누구도 좋아하냐고요? 당연히 호나우두죠. 브라질의 호나우두요. 공격수 브라질 얼마나 좋아했다고요. 호돈신 진짜 완전 팬이었어요. 죄송한데요 여러분들, 호돈신의 전성기 바르샤 시절, 인터밀란보다 바르샤 시절 아세요? 호돈신 너무 철새임. 아 돈 많이 주니까 갔겠죠. 팀을 좀 많이 옮기긴 했지만. 아 스타 안 켜요. 지금 너무 재밌는데 뭔 스타를 켜요 지금. 나 너무 재밌는데. 근데 네드베드는 국가가 좀 약했어. 셰브첸코처럼 약간 좀 뭔가 월드컵에서 조금 더 해줬으면 더 뜰만한 그런 축구 선수였었는데 그 정도는 안 됐죠. 뭐 피구 같은 사람들은 그래도 포르투갈에서 좀 잘 됐잖아. 아 체코는 좋은 팀인데 막 그렇게 막 우승하고 이런 우승권 팀은 아니잖아. 그건 맞잖아요. 그쵸? 아 피구는 송종국 선에서 정리. 아 그건 아니죠. 그래도 루이스 피구인데, 물론 송종국 선수가 2002 월드컵 땐 잘했지만 그래도 루이스 피구 하면 여러분들 포르투갈의 황금 세대를 만들었었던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아 플스방에서 위닝을 조금 쳤겠어요. 죽도록 했지. 밤새면서 했어요. 밤새면서. 피파는 근본이 아니었다고 그때는. 아드리아노가 빨간색이면 무조건 이기죠. 그 몸싸움하다가 그냥 붙어가지고 측면으로 어깨 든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슛 때리면 그냥 골이었죠. 하, 그게 진짜 그립네요. 한때 축구 진심으로 본 사람입니다. 어설프게 보지 않았고요. 저의 취미 중에 하나 뭔지 아세요? 제가 좋아하는 축구 선수들 스페셜 영상 또 보는 거. 본 것도 보고 본 것도 보고 본 것도 보고. 왜 보냐? 너무 멋있으니까. 스페셜 영상을 내가 진짜 몇 개를 봤는지 몰라.
축구는 잘 못합니다. 보는 것만 엄청나게 좋아했고 박지성 선수를 제일 좋아했고 그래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가장 좋아합니다. 지금도 굳이 따지자면 굳이 가장 좋아하는 팀은 우리 지성팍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는 비호감 팀이었고 다시 한번 말하자면 왜냐면 갑작스럽게 돈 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팀들을 다 때려잡으니까 그냥 싫었어요. 갑자기 근본 없는 놈들이 돈을 막 쓰더니 맨유 박살내고 아스날 박살내고 리버풀 박살내고 그렇게 꼴보기가 싫었어요. 진짜 쟤네들은 뭐냐 진짜로. 아, 맨시티는 그 다음이지. 내가 말한 요 시대 지나가고 <laughs> 그 다음 맨시티가 들어왔죠. 그래서 선수 다 사가지고 맨시티 때부터는 그때까지는 좀 봤지만 관심이 슬슬 떨어지던 시기였어. 왠 줄 알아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때 이후로 모든 취미를 거의 다 끊고 방송 중계와 먹고 사는 것에 100% 집중을 했다. 그래서 나에게는 앙리가 짱이고요. 킹 앙리. 앙리 무한도전 나왔을 때 얼마나 재밌게 봤는지 아세요? 아, 뭘 앙리가 셰브첸코 손에서 정리돼. 어그로 좀 끌지 마 진짜. 앙리가 셰브첸코보다 뛰어난 선수지. 정말 축구를 보는 관점이 나는 어떻게 이렇게 안 맞아. 실제로 봤으면 맨날 맨날 그 대화하다 싸우겠다. 축구 얘기로. 셰브첸코 세계 4대 스트라이커니 뭐니 했고 AC 밀란 때 잘했죠. 최고로 잘하는 공격수 중에 한 명이지만 앙리 수준은 아니 앙리 수준이었죠. 전성기 때는 앙리 수준이 맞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앙리가 조금 더 위다. 오케이? 응. 앙리가 조금 더 위고 쉐바는 조금 아니다. 너무 옛날 선수들이라고요? 20년밖에 안 됐는데? 18년, 17년 전 얘긴데 이게 그렇게 오래된 얘기예요? 카카, 히카르도 카카, 주닝요, 세스크 파브레가스. 주닝요 몰라? 히카르도 카카 때문에 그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올림픽을 이용해서 그 에이스 주닝요. 아니 주닝요가 얼마나 잘했는데. 아, 이 사람들이 배울 게 너무 많아. 그러면서 요즘에 손흥민 얘기하면서 축구를 아는 척한다고? 케인 얘기하면서. 아, 정말 리켈메 어떻게 몰라요. 아, 베론 잘했지. 아르헨티나 아니야. 아르헨티나에서 베컴과 비견되던, 베컴보다 그 이전에 조금 더 떠있던, 그 비쌌던 역대급 그 가성비 똥이었던 베론 아니에요. 저는 그냥 2000년 월드컵 때 좋아한 그냥 그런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고, 그때부터 죽도록 봤습니다. 한 2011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10년? 한 10년 정도 봤겠다. 알람 맞춰놓고 새벽에 챔스 일어나가지고 혼자서 그거 다 봤다고. 축구할 때 알람 맞춰놓고 내가 다음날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어? 이건 본다. 아, 열심히 봤다고요. 근데 이제는 관심이 없어요. 그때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지성팍, 뭐 제라드, 라이언 긱스, 뭐 등등 많아요. 또 저 미드필더 많이 좋아했어요. 공격수에서는 호날두, 호돈신만 유독 좋아했어요. 앙리도 좋아하고. 솔샤르는 미드필더죠. 저는 우리 정환이 형님과 생각이 같습니다. 우리 정환이 형님의 그 말이 맞다. <laughs> 그 영상 한 두 번은 봤습니다. 전 선수님이 솔샤르 미드필더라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추갈모 소리. 그래서 <laughs> 거기에 대해서 항변하는 영상도 봤습니다. 아, 근데 솔샤르는 당연히 공격수죠.
솔샤르는 자기가 공격수라던데, 물음.
아, 저도 당연히 공격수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아, 방금은 농담한 거고 한 번도 그 미드필더라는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은 없고, 원래 솔샤르는 축구 경기를 많이 뛰진 않았고요. 나올 때마다 골을 많이 넣었던 그런 선수예요. 왜냐면 맨유에서의 그런 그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반니스텔루이라던가 에릭 칸토나라는 사람도 예전에 있었어요. 카리스마 끝내주는, 이 옷기 세우고 자기한테 욕하니까 날아차기로 관중한테 발차기 하던 이런 분도 있는데, 그리고 맨유, 지금 이런 맨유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틀이다 뭐다 꼰대다 이러지만 그런 리더 없으면은 팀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지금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떻게 하면 돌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로이킨이 있어야 됩니다. 필드 위에 욕쟁이. 필드 위에서 조금만 못하면 오지게 욕을 하면서 사람들 뛰게 했죠. 아일리시들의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일랜드 사람들 얼마나 핍박받으며 살았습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진짜 유닛 한번 찍을게요. 이제 가시죠.